설피 항소심 판결문을 본 사람들은 파기 환송 또는 파기 자판을 얘기를 하는데 저희 뉴탐사 저는 정말 판결문을 거의 씹어 먹도록 꼼꼼히 보면은요, 바늘 하나 들어갈 틈이 없어요. 항소심 판결문 솔직한 얘기로. 그렇기 때문에 이미 대법원에서는 항소심 판결문을 보고 결론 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무조건적인 낙관은 늘 경계를 해야 되지만 이번 사안만큼은 대법원이 뭔가 돌출 행동을 하기가 굉장히 변수가 너무 많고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네. 네.
그래서 대법원이 가루가 될 각오가 아니면은 헌법재판소의 지난번 8대0 판결보다도 훨씬 더 어렵다.
다만 저는 민주당도 그렇고 우리 민주진보 중에 있는 시민들이 대법원을 향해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라고 하는 경고의 목소리를 내는 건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정도는 괜찮죠.
네, 그건 해야 돼요.
네, 낙관해서는 안 되는데,
예. 네. 저 뉴탐사에서 해설하는 거 보니까 대법원이 무죄 선고하겠네. 맞아, 그게 맞아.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이건 진짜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이 주권자의 선택을 대법원이 스스로 임의로 왜곡하려고 하는 그런 결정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경고는 보내야 됩니다.
계속, 네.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마음을 놓고 있어서는 우리 법관들한테 우리 민주주의, 우리 미래를 맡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네.